이거 바로 chain on으로 하고 던져야 되겠다. 감사합니다. 바로 그냥 어트랙터다, 자식아. 에이씨아! 아, 장난하지 마! 아니, 뭐, 시작하자마자 이게 뭐야. 아니, 잠깐만.
하루에 3,000원으로 한 끼 먹는 거. 1,900원짜리 식빵을 산다. 1,100원짜리 음료수 산다. 집에 와서 냉장고에 고기 야채를 얹어 먹는다.
아니, 그러니까 고기 야채가 어딨냐고. 아니, <laughs> 고기 야채가 어디 갔냐고. 아니, 그러니까 1,900원짜리하고 1,100원짜리 음료수까지는 그렇다 치는데 냉장고에 고기 야채가 없다고. 아, 일단 1,000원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근데 이거 나가야 되나? 이거 솔직히 이거는 후공덱이어도 좀 힘든데? 오케이. 나 지금 냉장고에 근데 고기 야채가 없음. 오케이. 지금 괴구야 할만함. 솔직히 예전에 비하면 많이 약해졌는데 이게 난 누메론보다 얘가 더 낫다고 생각하는데? 솔직히 요즘은 누메론보단 얘가 낫지. 아무리 그래도. 난 전개. 하리파 때문에 괴구야 하다가 접음이라니. <laughs> 난 좋아 좋아. 아무래도 아 근데 이게 은근히 또 이게 뭐라고 해야지, 라바골렘 넣어야 된다는 내가 의견은 어느 정도 생각은 하거든? 나도 그걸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얘네가 일소권이 은근히 중요해요. 그래가지고 함부로 넣기가 좀 그래. 뭐 물론 다른 덱들에 비하면 좀 덜 중요하긴 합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일소권은 정강설화에게만 줘야 돼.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정강설화보다는 약간 카구야가 좀 더 마음에 듭니다. 솔직히 카구야는 인정이지. 솔직히 카구야 귀여워서 파괴수하는 사람도 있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그건 저는 아닙니다. 아무튼 그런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좋아. 아니 그냥 그런 사람이 있는 것 같다고. 그러니까 이게 설화의 빛을 잘 써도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이게 내가 보기에는 카구야가 잡혀야 좀 할만하거든? 카구야 잡혀야 돼 지금. 카구야 잡혀서 가다라 뺑뺑이 돌려야 좀 이길만한 것 같은데? 좋아. 내 다음 자기소개라니. 어허. 아직 희망은 끝나지 않았다 얘들아. 미훈까지.
아, 근데 오늘 제가 잠을 많이 못 잤습니다. 오늘 제가 한 5시간 잤나요? 그냥 잠이 안 와가지고 잠을 못 잤어. 늦게 자고 일찍 일어났어, 오늘. 일단은 8레벨 또 나오겠네. 예, 아무래도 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젖소. 일단 젖소가 나왔는데 아직 이거 1소, 아, 1소는 썼구나. 그래도. 아, 그나마 다행이다. 상검 암전까지. 저 암전도 치워야 되고 아주 난리 났구만. End phase에 일단 오로치트론 소환해 볼게요. 증지를 버리네? 이미 증지가 손패에 있나? 아직 전개가 안 끝났구나. 이걸로 하리파까지 가나? 근데 이게 후공덱들이 슬픈 게 이거 그냥 계속 봐야 돼. 이제 좀 슬픕니다. 약간 좀 라익신유 구체형 넣은 엘드리치 같다고 해야 되나? 이게 어쩔 수가 없어. 약간 희망 고문하는 것 같아 이거. 이거 메이트한테 이거 기능 더 줘야 돼. 약간 이걸로 막 그런 거 있잖아. XO 게임인가? 그거 있잖아. 체커라고 하나? 그런 거 좀 있는 메이트 없나? 막 틱택토. 맞아 맞아. 틱택토. 맞아 맞아. 아, 2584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내가 보기에는 저거 뚫으려면 일단 카구야가 나와서 카구야로 뺑뺑이 시켜야 돼. 그게 그나마 희망이거든? 아니면 뭐 그냥 어쩌다가 뚫던가. 이게 좀 복잡하긴 하네요. 프로토스는 없다 그래도. 일단은 오로치트론을 미리 꺼내줍니다. 카구야가 갈렸네. 생각보다 뚫을만 할지도? 일단 미리 꺼내놔. 좋아. 일단 드로우. 플레르드 샤주 나쁘지 않은데 일단은 이거 이렇게 합시다. 가다라로 바로네스를 먹고 뚫을 것 같은데 이거? 여기까진 좋아. 이제 그 다음이 문제인데, 그 다음에 이제 오로치트론의 효과를 써가지고 이게 먼저인 것 같은데 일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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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지로 보내고 이걸로 구지를 빼던가 하면 될 것 같은데. 적소 찍어. 일단 적소의 효과 발동. 상검 암전도 뚫어야 돼. 이거 뚫고 나서. 아, 로아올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젠 설아의 빛 써도 되겠다. 일단 설아의 빛을 먼저 씁시다. 좋아. 두 장 드로우. 이게 욕망의 항아리지. 아, 근데 너무 아쉽다. 이거 분위기가 좀 안 좋긴 하거든요. 사실 아, 이거 그거 카구야 나왔으면 모르긴 했는데 가다라가 또 나오네. 일단 바로네스를 발동시켜가지고, 아니 플레르드 샤주를 발동시켜가지고, 얘가 부서지면 근데 또 뭐가 튀어나온단 말이야? 뭐야.
어제 출혈이 있긴 했는데 리바님이 잠방 아닌 24시간 방송하실 생각하니 기분이가 좋거든요.
아, 이걸 굳이. 아이, 감사합니다, 태평단님. 아이, 24시간 방송할 생각이 신난다고. 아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일단 구지를 썼는데, 근데 이거 이러면 괜찮은데? 그럼 일단은 설아의 빛의 효과 발동. 빛이 지금 발동이 안 되는 거잖아. 일단 드로우 한번 보고 오로치트론 두 장째. 이거 소환하고, 이거 엑시즈로 가야 되겠는데? 잠깐만. 근데 통과됐다. 딩기루스 소환하고, 딩기루스의 효과 발동. 아, 이거 뭘 묘지로 보내야 되지? 잠깐만. 이거 골라 보낸다잖아. 이거 암전이 맞는 것 같은데 이게 무조건 암전이거든요? 아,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네. 페인게이너의 신즈 하면 되겠다. 좋아. 와! 신즈! 아시는구나! 와, 겁나 강합니다, 신즈. 아, 좋아요. 일단 신즈 소환해주고, 그 다음에 배틀. 얘, 쇼 말고 젖소를 때려야 되네요. 젖소를 때리고, 그 다음에 메인2 아제우스로 변신시켜주고, 그냥 아제우스 이거 바로 쓰면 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이거 큰일 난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내가 너무 앞만 봤네? 이거 공격으로 바꾸고 때리던가 해야 되나? 이기다 말기라니. 아니 잠깐만 얘들아, 이기다 말기라니. 잠깐만요. 큰일 났네. 근데 우라라 있으니까 믿고 해보면 또 몰라. 아, 수비로 바꿨다. 수비로 바꿨다. 좋아. 됐어 됐어. 이거 일단 오로치트론도 굳이 소환하지 말고, 아, 이거 굳이 소환하지 마. 이거 굳이 소환하지 마. 이거 어차피 아제우스로 공격해서 밀어버리고, 이렇게 하자. 일단 공격. 일단 배틀로 넘어갑시다 바로.
야, 근데 이거 잘하면 킬각이 나왔나? 아니, 킬각 안 나왔어. 킬각 안 나왔어. 절대 안 나왔어, 킬각. 뭐 누메론 드래곤 썼으면 나왔을지도 모르는데 불안불안하잖아. 이거 튀어나오면 지금 한번 물 내려도 될 것 같거든? 내가 보기엔. 지금 내리자. 레드노즈 드래곤까지. 이거 지금 내리고 오로시트론을 특소한다? 그것도 괜찮은데? 일단 턴 종료하자. 이거 급할 거 없어 보여, 내가 보기에. 아직은 괜찮아. 아직은 괜찮아. 아니 뭐야, 이걸 경위를 탄다고? 이게 또 아우라로도는 한 번 더 하려고 그러는 건가? 지금 기계족이 없는데? 끝이야? 뭐야 이거. 그럼 바로 이거 좀 달려도 될 것 같은데 슬슬? 저 친구 큰일 난 것 같은데? 좋아. 산다바드. 근데 이거 빅풋 이거 어떻게든 킬각 나왔죠? 설마 트롤링을 할까? 아 잠깐만, 좀 애매한데 이러면? 한다! Yes or no! 잠깐만, 야 얘들아, yes or no! 잠깐만. Yes or no! 잠깐만. 야 아까 실패했... 야 되겠지? 가자! 제발. 이거 꼭 붙잡고 있으면 안 버려요. 아니 뭐야, 사이프레임 기어? 이거 우라라로 막을게요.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거 우라라로 막을게요. 그냥 야! 아, 아니지! 우라라로 막으면 안 되지! 아, 안 되지, 안 되지. 그러면 무조건 실패하지. 아, 오케이, 오케이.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 무조건 결과가 버려지는 거네요, 그러면. 오케이. 까비라니, 얘들아. 근데 급하게 하지 말자. 아니, 칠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급하게 하지 마. 급하게 하지 마. 그건 너무 미련한 것 같아. 덱 지금 15장 남았어요. 아, 일단 저거 또 나오네. 잘못하다가 큰일 나겠는데? 링크 소환하면 그때 아제우스 무조건 써야 돼요, 일단. 링크 소환할 때. 액덱도 지금 거의 다 털렸어, 근데 저 친구. 일단은 물 내릴게요. 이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안 그러면 내 아제우스가 지옥으로 가가지고. 좋아. 보내줬습니다. 변기물 한번 쫙 내려줬고, 묘지에 오로시트론 2장. 오로시트론 소환은 이제 한 번밖에 못합니다. 이겼다. 이게 괴구야다. 우리 괴구야 귀엽죠? 이게 괴구야 하는 제맛 아니겠습니까?